因为我们这个根基有利有钝，
왜냐하면 우리의 근기가 예리한 사람도 있고 둔한 사람도 있습니다.
利根它 一拜
근기가 예리한 사람은 일단 기도를 하기 시작하면 아주 쉽게 상응을 합니다.
就很容易相应了，相应。钝根呢，
그러나 둔한 근기의 사람은 171, 271일을 기도를 하면 심지어 1개월, 2개월 동안 기도를 해도 청정한 윤상을 얻지 못합니다.
那你拜一个期、两个期，甚至于拜一个月、两个 月，清净轮相还 得不到，那就说 明了过去的业呀 很重，
그것은 과거의 업장이 매우 중하다는 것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那你应该更悲哀忏 悔，我自身恳切的去拜。
응당 슬프게 참회를 하고 지극하고 간절하게 절을 해야 합니다.
有的你经过3期 或者7、49 天，
어떤 이는 371이 지나고 혹은 771, 49일 동안 기도를 해도 그 윤상이 아직도 업장이 중하다고 나타납니다.
那个轮相还是现得很重，那你就继续拜吧。
그럼 계속해서 참회절을 해야 합니다.
因为我们的拜忏目的
왜냐하면 우리가 참회 기도를 하는 목적은 도를 닦고 성취를 얻기 위함입니다.
是为了修道德成就的了。说你业障很重的时候，这个时候你修观
업장이 매우 중할 때는 이때 관을 닦고 선정을 닦아도 성취하지 못합니다.
或者修定，得不到成就啊！你必须在这个拜忏当中，
반드시 참회 기도를 하는 가운데에 자신의 죄가 청정해졌고 업장이 소멸되었다고 하면 이 이후에 선정을 닦고 지혜를 닦으면 그럼 빠르게 성취할 수가 있습니다.
知道罪自己清净了，就业障消失了。这个而后呢，修定修慧，那就很快的能够得到成就。地藏王菩萨跟我们说，这个所造的业呀，有业很重 很厚，有的业障很轻。
지장보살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지은 업장이 그 업이 아주 중하고 두터운 사람은 어떤 이는 업장이 매우 가볍습니다.
那它根基呢？根呢，就让你眼耳鼻舌身 意六根，
그럼 그 사람의 근기는, 근이라는 것은 바로 여러분의 안이비 설신의 육근을 말합니다.
有的是利根，有的是钝 根，
어떤 이는 예리한 근기이고 어떤 이는 둔한 근기입니다.
还有的拜忏当中，
그리고 참회하는 가운데에는 절을 하다가 병으로 쓰러지거나
拜拜的病倒了，或者发生各种病痛， 你就拜不成了。
혹은 여러 가지 병통이 생기거나 하면 절을 못하게 됩니다.
这个里头差别是很很多很多的，并不是人人都能够拜起来都很清 净。
이 안에는 아주 많은 차별이 있습니다. 누구나 다 참법 기도를 하고 절을 해서 청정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这个不像我们随着大众念 佛，那表现不出来呀。
이것은 대중들과 함께 그냥 남이 하는 대로 따라서 염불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然后你要自己单独拜忏的 时候，很明显的。
드러나지가 않습니다. 자신이 혼자 참법 기도를 할 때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많은 불자들이 자기 입으로 직접 말을 합니다.
那么很多道友他自己口里说，我业障很重啊，我 罪很大呀。
나의 업장이 아주 중합니다.
他 自己说可以呀。
저는 죄가 아주 많습니다.
假使你 别人说，你罪 很大呀，你业障很重 啊，他马 上就不高 兴了，
자기가 말하면 괜찮습니다. 만약 다른 사람이 말하기를 당신 죄가 아주 크고 업장이 아주 중하다 하면 바로 마음이 불편합니다.
他就烦恼了。
바로 번뇌가 일어납니다.
他自己客气、谦虚，
자기가 말하는 건 겸손한 것이고 예의를 차린다라는 의미입니다.
是这样个一个意思。但是轮相
그러나 점찰윤상은 예의를 차리지 않습니다.
不会跟 你客气的，你业有好重就有好重，人家唱一个起清 净了，你唱10个起，还是罪也动不了，
업이 있는 그대로 그대로 보여줍니다. 어떤 사람은 1, 7일이면 청정해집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10개 7일을 참회 기도를 해도 죄업이 꼼짝도 안 합니다.
那就真叫业障重。
그것이 바로 업장이 중하다고 하는 겁니다.
这 个拜忏的时候呢，情况不一样，有的短暂时间业障轻重，而后再修定啊、修 慧啊，很 容易开智慧。
참회 기도를 할 때는 상황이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짧은 시일에 업장이 청정해집니다. 그리고 나서 선정과 지혜를 닦으면 쉽게 지혜가 열립니다.
业障重的呢， 智慧开不大，
업장이 중한 사람은 지혜가 크게 열리지 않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참회절을 해야 합니다.
那你要继续拜。地藏菩萨说，你或者经过100天、200 天，甚至到1000 天，
지장보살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이 100일이나 200일 심지어 1000일이 지나도 점찰윤상이 아직도 청정하지 못하다면 이 사람은 아주 둔한 근기의 사람입니다.
还没有轮相，还不清净，这是根呐，非常钝，多生多劫都没闻到佛法，所以你这回遇到了，
다생겁 동안 모두 불법을 듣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생에 이제서야 만난 것입니다.
但是由于过去的业障重，
불법을 만났지만 과거의 업장이 아주 중하기 때문에 현재 점찰윤상이 시종일관 쉽게 청정함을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现在轮相呢，始 终不容易得到 清净，这是根基很钝 很钝，多生累劫都没 得佛法
이 사람은 아주 아주 둔한 근기의 사람입니다. 다생겁 동안 불법을 만나지 못한 것입니다.
啊，这是罪障最重的。
이 사람의 업장이 가장 중한 경우입니다.
那如 果处在这种情况之 下，轮相不现，或者现还是罪业很重，
만약 이런 상황에서 윤상이 나타나지를 않으면 혹은 나타나더라도 죄업이 매우 중하다고 한다면 용맹심을 내어서 목숨을 걸어야 합니다.
那你就发勇心，拼命啊，拼命，拼命跟自己的罪业做斗争，
목숨 걸고 자신의 죄업하고 투쟁을 해야 합니다.
不顾惜生命，
몸과 생명을 아끼지 말고 돌아보지 말아야 합니다.
对，这样去忏悔。
이렇게 참회를 하게 되면 동시 항상 부지런히 지장보살 명호를 칭명해야 합니다.
同时呢，要长时间的勤念称名，称地藏菩萨名号，不分黑夜白天，昼夜的炫 耀，
밤낮을 가리지 말고 끊임없이 경행을 하면서 염불을 합니다.
越业障重，你越要减少睡眠，
업장이 중할수록 잠을 줄이고 정진해야 합니다.
多行忏 悔，
그리고 참회를 더 많이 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공양 올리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还要修供养，这不能懈怠，不能废死，
이렇게 게으르지 말고 또 중간에 기도하는 것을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乃至于 死亡，命尽了，
내지는 죽음에 이르러서 명이 다하더라도 시종일관 퇴굴하지 않고 계속해서 절을 해야 합니다.
始终不退休，一直拜下去。到你临死的 时候，地藏菩萨 就现了，
임종을 하게 되면 지장보살님께서 나타나서 업장을 소멸해 주실 것입니다.
消你的业障。如果像这样精进的，
만약 이와 같이 정진을 하게 되면 1000일이면 대강 3년의 시간인데
在1000 天，大概是3年时间吧，那你一定得到清净轮相。
반드시 청정한 윤상을 얻게 됩니다.
地藏王菩萨在这一段经文告 诉我们，
지장보살께서 이 단락의 경문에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让我们勇猛精进，不要退 失道心。
우리에게 용맹정진을 해야 한다고 하십니다. 도심에서 퇴굴하지 말아야 한다고 하십니다.
当你 拜忏的时候，
여러분들이 점찰 참법 기도를 할 때에 마음에서 발원을 해야 합니다.
你心里就 发个愿，发个什么愿呢？
무슨 발원을 하는가 하면 청정함에 이를 때까지 여러분의 원력이 점찰 참법 기도를 해서 나의 신구의 삼업이 모두 청정해지면
达 到清净为止。你的愿力啊，若拜忏拜的我 身口 意三业都清净了，那就是基本成就了。
그러면 기본적으로 성취를 한 것입니다.
而后再修二种观 道，一定能成就。
그런 후에 두 가지 관법을 수행하면 반드시 성취할 수가 있습니다.
如果在你拜忏当中 没有清净轮 相，
만약 점찰 참법 기도를 해서 청정한 윤상을 얻지 못하면, 계속 청정함을 얻지 못하면 도를 수행해도 성취할 수가 없습니다.
一直不清净，那你 修道的时候呢， 成就不了。
그래서 먼저 죄를 참회해서 깨끗해져야 합니다.
因此，你要先把罪忏干净，下半部啊，地藏菩萨才教授你如何修定，
학원에서는 지장보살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어떻게 선정을 닦고 어떻게 지혜를 닦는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如何修慧，那 就修二种观道一时境 界。
그것이 바로 이종관도이고 일실경계입니다.
如果轮相没清净，
만약 윤상을 청정함을 얻지 못하면 도를 닦을 때에도 성취를 할 수가 없습니다.
你去修 道去时候不能成就的，不能成就的。对，而还应当注意，
그리고 마땅히 주의를 해야 합니다.
在别人轻慢你的时候，
다른 사람이 여러분을 업신여길 때에 말을 할 때도 그렇고 일을 할 때도 그렇고 자신의 죄업이 소멸되어 가는 증명입니다.
说话也好，做事也好，和 你罪灭就证明消失了。越多人轻贱你，轻贱你，你也可认为我自己业障重，得 不到人家恭敬，正是我忏 罪的好事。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을 없신여길수록 자신의 업장이 중함을 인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른 이의 공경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바로 죄를 참회할 좋은 시기입니다.
因为业障重的时候，你福德不现前，没得福德，
왜냐하면 업장이 중할 때에는 복덕이 현전하지 않아서 복이 없습니다.
人家对你当然轻视了。
사람들이 당연히 경만하게 대합니다.
当你有福德的时候，
여러분이 복덕이 있을 때에는 사람들이 여러분을 공경히 대합니다.
人家对你就恭敬了。还有往往的，
우리 재가불자인 청신사 청신녀들은 출가한 스님들을 모실 때에
我在家二僧道友亲近出家的师父时候，你看师父对你不同，
스님이 자신을 대하는 것이 다릅니다.
对别人，看师父对别人很客 气啊，对你态度非常不好，你当然生烦恼。
다른 사람에게는 잘해주시면서 자신을 대하는 태도가 아주 안 좋으면
你认为师父不公平，我心里头不是东西，但是你不知道，
당연히 번뇌가 일어납니다. 스님이 자신에게 공평하지 못하다는 생각이 들면서 마음이 불편합니다.
师父 是给你消业障。
그러나 여러분이 알지 못합니다. 스님은 업장을 소멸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在过去历史的时候，
과거 역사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唐朝
당나라의 어조은이라는 재상이 있었습니다.
有个宰相叫鱼朝恩，那个国师来皇 宫里说法的时候，
국사인 큰 스님이 왕궁에 와서 설법을 하실 때에 어조은 재상이 국사에게 법을 청했습니다.
鱼朝恩 就向国师请法，国师不理他，
국사께서 그를 아는 체도 안 하고는 오히려 그를 비평하셨습니다.
完了 还批评他。他请什么法呢？ 他请问国师啊，如何是 西来大意？
무슨 법을 청했는가 하면 그가 국사에게 여쭈었습니다. 어떤 것이 조사께서 서쪽에서 온 뜻입니까?
国师跟他说你个奴才，你还要请问佛法？
국사가 그에게 말했습니다. 이 미련한 머슴놈이 무슨 불법을 묻는다고 하느냐 하면서 핀잔을 주었습니다.
这下鱼朝恩就冒火了。
그러자 어조은 재상이 화가 났습니다.
他 说我是奴才，我是皇上的奴才，可不是 你和尚的奴才。
그렇소, 나는 황제의 머슴이요. 그렇다고 큰 스님의 머슴은 아닙니다. 했습니다.
我是宰相，
나는 재상입니다.
我 只在皇上之下，
나는 황제 밑에 있지만 만백성의 위에 있는 재상입니다.
我是一切众生之上的。你怎么知样轻视我呀？
그런데 스님이 어찌 나를 이렇게 경시한단 말입니까?
那他冒火的时候，他问呐，国师，
그가 화가 머리 끝까지 났습니다. 그가 국사에게 물었습니다.
烦 恼从何起 呀？
번뇌는 어디서 일어났으며 어떤 것이 번뇌입니까?
何者是烦恼？他问的是无明， 我改成烦恼啊。
그가 물은 것은 무명번뇌인데 우리가 번뇌라고 바꾸었습니다.
无明从何起？何 者是无明？
무명은 어디에서 일어났으며 어떤 것이 무명입니까?
国师不但 没答复 他，说 那个奴才还要问佛法，这下他冒火了。
국사는 답변을 안 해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머슴이 무슨 불법을 묻느냐고 무시하는 말을 했습니다.
他冒火的时 候，国师跟他说了：“ 无明从此起呀，此 就是无明。
그가 화가 머리끝까지 났을 때에 국사가 그에게 말했습니다. 무명이 여기에서 일어나니 이것이 바로 무명이다.
” 于是南当下就开悟了，给这个国师顶礼啊，
어조은 재상이 그 즉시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국사 큰 스님께 큰 절을 올렸습니다.
说这叫
이것을 설법인연이라고 합니다.
说法因缘。